자, 오늘은 짐스틱을 이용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백 로우 동작인데요. 자, 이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스틱을 반대로 자, 스틱 부분을 바닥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어깨 넓이만큼 밟아주시고, 무릎은 살짝, 그리고 상체는 앞으로 살짝 굽힌 상태에서 그대로 등의 수축을 적용해서 올렸다 내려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 열다섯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번째 동작은 데드리프트 동작입니다. 아까 백 로우 동작과 반대로 잡아주시고, 자, 밴드를 밟은 상태에서 자세는 동일하게 무릎은 굽히고 상체는 숙인 다음, 자, 그대로 상체 허리 힘으로만 상체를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자, 이 동작도 열다섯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세 번째 동작은 half sit-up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은 제자리에 앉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는 발에 움직이지 않도록 자, 고정시켜 주시고, 자, 스틱은 머리 뒤로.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상체를 뒤로 사십오 도 숙였다가 올라오는 동작. 자, 이 동작을 하실 때에는 천천히 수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동작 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네 번째 동작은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도 앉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half sit-up 동작과 준비 동작은 동일하게, 자, 밴드는 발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자, 스틱은 머리 뒤로. 자, 이 상태에서 자, half sit-up과 마찬가지로 상체는 사십오 도 유지한 상태에서 좌, 우 이렇게 옆구리를 써서 양쪽 번갈아 가면서 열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